보니까 내가 롤 있잖아. 테스트 서버에 무슨 새로운 스킨이 하나 나온대요. 징크스 스킨은 내가 홍보를 맡게 된 거야. 근데 그게 이제 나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소풍이랑 엠비션님이랑 소울름님이랑 메라님이랑 이렇게 하는 거야. 그 스킨으로만 같이 뭐 이렇게 돌리는 그런 거. 이게 사실 저번에 연락이 온 거였는데 이제 거기 라이엇에서 직원분이 이제 그러셨어. 아마 다들 대충 아는 사이시니까 단톡에 초대하셔가지고 팀명이랑 정하시면 좋겠다 하고 이렇게 하시는 거야. 근데, 다섯 명 중에 아무도 그걸 하지 않은 거야. 거의 뭐 조별과제급으로다가, 그동안 초대 단톡을 아무도 안 하고 있다가, 오늘 이제 직원분이 억지로 다섯 명을 이제 다시 모아놓은 거야. 그제서야 이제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팀명을 정해야 되는데 팀명을 이제 한번 의견을 제시하라고 하는데 아무도 말을안 하는 거야. 아무도 말안 하면 약간 지금은 약간 민망하시고 그러잖아. 그래서 내가 생각을 했어. 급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팀명을 말했어. 의견을 그냥 제시했어. 뭐였냐면은 지아볼이었어. 그래서 지아볼 해놓고 괄호치고 지금이 아니면 다신 볼수 없는 조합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찮아. 지금이 아니면 다신 볼수 없는 조합이잖아. 그 다섯 명이 언제 모여? 그렇게 했는데 아무도 대답이 없는 거야. 그랬더니 직원분이 한참 뒤에 그 박수 치는 이모지콘 하나 올리더라고. 아, 짝짝짝 잘했어요. 어, 나도 슬펐어. 은돌님께서 등장하십니다. 응? 인사해. 은돌님. 응. 참치? 정직한 은돌이. 은돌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참치를 불러보기. 우리 은돌이는 어쩜 이렇게 귀여워? 응? 누구 닮았어 이렇게 귀여워? <laughs> 엄마 닮았어! 어이 우리 은돌이 엄마 닮았어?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웃음> <웃음> 귀여운 것... 참을 수 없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서 만지고 말았어 <laughs> 음, 술 씻고 와야지 음, 참을 수 없어 음. 은돌이 배짱 개 싫어하네? 네가 왔잖아. 야옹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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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 탕, 탕! 이래도 안 가? 잘 버티는데 이 자식. 누구 닮았이게 귀여워. 헉? 엄마 닮았다고? <놀람> <놀람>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좋아요. 삼상속이야. 불렀

이거 시청자분이 주신 건데 이게 이 상태로 있었거든요. 이게 이 상태로 있었어 원래 내가 이제 소파에 앉아 있다가 이렇게 발로 이렇게 한 거야. 그래서 어? 뭐야 이거, 이거? 어! 이걸 다 넘겨보니까 오 대박이죠. 세범님 좋아하는 분이 생겼는데 어떻게 해야 잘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심이 혹시 게임 좋아하냐고 물어보세요. 이거 약간 좋은 것 중에 하나인데. 남자들한테 10명 중에 게임 좋아하냐고 물어보면 6명은 좋아한다고 해. 나머지 4명은 이제 관심 없거나 아니면은 조금만 하거나 이러는데 그래서 혹시 롤 아시냐고 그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갑자기 이제 상대 남성분께서 갑자기 그 호감도가 올라갔다고. 어, 롤을? 티어가 어떻게 됐어요? 이러면 이제 낮으면 에이, 저보다 낮으시네. 이러면서 이제 장난치고 살짝 아니면은 높으시면 오, 진짜요? 이렇게 리액션 해주면은 에헤. 이러면서 저 좋아하지 않을까요? 이거는 이제 뭔가 게임하는 여성분들 에게 좋은 그런 것 같아. 나보다 낮으면 장난칠 수 있잖아. 장난치면서 약간 살짝 더 친해지고. 게임에 관심 없다 그러면 <laughs> 어, 글쎄요. <laughs> 어 귀여워. 내가 옛날에 진짜 충격 먹었어. 강아지를 키웠거든요. 요크 셔테리어. 근데 요크 셔테리어가 병아리를 내가 키웠는데, 요크 셔테리어가 물어 죽였어. 그 병아리를. 그니까 질투해서 그런 것 같아. 질투해서. 근데 나머지 한 마리는 살았거든요. 걔는 닭 됐어. 저닭두번 돼봤어요. 닭두 번. 번. 하나같이 어쩜 그렇게 잘 자라는지. 소라게도 내가 제일 오래 키웠어. 소라게. 소라게가 너무 건강해서, 원래는 이만한 박스가 있어요. 이만한 박스에 이만하게 있어갖고, 내가. 너무 잘 키웠나봐. 힘이 세져가지고 문을 열고 나간 거야. 그래서 너무 없어서 마음이 막 상하고 슬프고 이랬는데 바퀴벌레 먹으면서 베란다에서 잘 살고 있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봤어. 근데 약간 그 있잖아. 걔를 잡아야 되는데 나, 나를 다시 잡아서 거기에 넣어둘 생각은 아니겠지? 막 약간 이런 그런 느낌이어서 걔를 보고 그냥 그대로 그냥 가만히 있었어. 그냥 냅뒀어. 저기서 잘 사는 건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거북이도 거북이도 너무 커져가지고 거북이 이렇게 등딱지에 이끼 같은 게 껴요. 이렇게, 이렇게 칫솔로 살살살살 해줘야 되는데 내가 칫솔을 화장실 거울 있으면 여기에 칫솔이 있단 말이야. 여기 칫솔을 뺏어 했는데 저쪽에 칫솔이 하나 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칫솔을 가져와가지고 그걸로 이렇게 살살살 닦아줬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엄마 칫솔이었던 거 엄마가 자기만 좋은 칫솔 써가지고 우리 칫솔이랑 쓱하지 않게 거기다 따로 두셨던 거야 근데 나는 그게 거북이 등 닦기용 칫솔인 줄 알고 그걸로 살살살살 닦아서 썼던 거지